편의점에 두바이 초콜릿 있대요.
뭐라고?
씨유에서 두바이 초콜릿 진짜로 나왔어요.
말도 안 돼.
와, 씨유 어떻게 예상한 거 미쳤다.
아니, 제가 두 달 전에 두바이 초콜릿 만들면서 세 달만 기다려봐. 집 앞 씨유에서 팔걸? 라고 했었거든요. 그냥 장난삼아 했던 말인데 어떻게 이게 딱 씨유에서 팔지?
헐. CU 두바이 초콜릿 예지력 미쳤쥬? 제가 이거 진짜 어떤 맛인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. 자,
근데 진짜 두바이 초콜릿이랑 비교해봐야 되지 않을까요?
그래서 구해왔습니다. 오, 오, 내가 만든 게 더 예쁜 것 같은데? 이게 제가 만든 거거든요. 이야. <laughs> 아니, 내가 만든 게 찐이고 이게 짭 같아.
자, 한번 뽀개볼게요.
와, 달라. 아니야, 근데 내가 만든 것도 안 꿀려.
개꿀리네.
찐바이부터 먹어볼게요. 내가 만든 거랑 똑같은데? 야, 나 이거 십만 원 주고 샀단 말이야.
자, 이제 슈바이 초콜릿 까볼게요.
아, 생긴 꼬라지가. <laughs>
아니, 뭐 맛만 있으면 됐지.
어라? 왜 이렇게 안 돼? 아! 죽어도 안 부서지는데? 아니, 야! 에?
제가 알기론 여기다 카피바라 대신에 소면을 넣었대요.
이거 어떻게 카피바라를 안 넣지?
두바이 초콜릿을 안 먹어보고 만들었나?
아니, 찐바이는 막 구워 나온 스테이크라면 얘는 그냥 육포 같아.
제가 이거 하나에 사천 원 주고 샀거든요. 사백 원에 팔아도 안 먹을 거.